안녕하세요. 다이어트 알려주는 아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한테 큰 도움이 되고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오늘서부터 두 편에 걸쳐서 운동의 순서와 스트레칭을 하는이유, 그 다음에 방법, 스트레칭을 하는 방법들, 그 다음에 스트레칭을 직접 두 번째 편에서는 직접 제가 시연을 해드리면서 정확하게 전 부위 스트레칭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 일단은 운동의 순서와 스트레칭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일단 운동의 순서를 말씀드리면 초심자이든 중급자이든 고급자이든 이 과정을 거쳐야지만 몸에 무리가 없는 상태에서 모든 운동을 완벽하게 수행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꼭 생각해 두셨다가 이 순서에 의해서 운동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홈트레이닝 같은 경우에는 약간 천천히 뛰는 형태의 운동을 한 5분 정도 해주셔서 이마에 땀을 약간 내주신 다음에 발목 돌리고 무릎 돌리고 허리 돌리고 목 돌리기까지 인체 내 관절 부분을 동적인 스트레칭, 움직임에 의해서 돌리는 형태에 의해 가지고 풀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간단한 스트레칭, 전부의 스트레칭을 안 해주셔도 됩니다. 간단한 스트레칭을 해주시고 본 운동을 해주시고요. 여기서 본 운동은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포함하는 본 운동을 해주시고 정리 운동으로 스트레칭을 해주시는데 마지막 정리 운동의 스트레칭은 전 부위의 스트레칭을 다 해주셔야 되고요. 그런 형태에서 운동을 마치시면 됩니다. 일단 스트레칭을 하는 이유 같은 경우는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부분이 근력 운동을 하시든 유산소 운동을 하시든 운동을 하게 되면 근육이 수축되면서 근육의 자극도가 엄청나게 커집니다. 물론 뼈와 근육 속에는 뼈와 뼈를 연결시켜주는 인대와 뼈와 근육을 연결시켜주는 tendon, 건, 즉 힘줄이 연결되어 있는데 이거를 어느 정도 준비 운동으로 이완을 시켜줘야지만 운동 중에 발생하실 수 있는 근육의 자극도라든가 더 운동을 수행을 크게 하다가 다치실 수 있는 운동의 상해 부분, 그 다음에 젖산 축적, 그러니까 운동을 하시게 되면 특히 근력 운동, 그런 저항 운동을 하게 되면 몸에 젖산 축적이 될 수 있는 확률이 많은데 젖산 축적이 되면 몸이 산성화되면서 실질적으로 노화가 발생이 될 수 있고 몸의 각 기관의 기능 자체를 약간 조금씩 잃어버리셔서 건강에 문제가 생기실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스트레칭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스트레칭을 하는 이유 세 번째는 운동을 하시게 되면 심장에 있는 혈액이 근육이 수축된, 운동이 수행되는 근육이 수축된 쪽으로 혈액이 이동되는데 그 수축된 혈액을 해서 이동한 혈액을 다시 심장으로 되돌려 보내기 위해서라도 이 스트레칭을 해야 되는 충분한 이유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세 가지 정도가 스트레칭을 해야 되는 이유고요. 그리고 준비 운동으로서의 스트레칭은 체조 형태, 동적인 스트레칭을 해주셔야 됩니다. 스트레칭은 동적인 스트레칭과 정적인 스트레칭이 있는데, 동적인 스트레칭은 무릎, 어깨를 이런 식으로 돌린다든가, 무릎을 돌린다든가, 그 다음에 허리를 돌린다든가, 각 부위를 움직임을 통해 가지고 하는 게 동적인 스트레칭이고, 정적인 스트레칭은 이런 식으로 근육이 약간 당기는 느낌이 있을 상태에서 정지를 시켜서 어느 정도 시간까지 정지를 해 주신 상태에서 수행을 하시는 게 정적인 스트레칭인데요. 준비 운동을 할 때 운동 초반기에 준비 운동 형태의 스트레칭은 동적인 스트레칭을 가져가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운동이 끝난 다음에 마무리 운동 때의 스트레칭은 꼭 정적인 스트레칭을 가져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전체 운동이 마무리됐을 때 정적인 스트레칭을 가져줘야지만 근육이 수축된 부분을 원활하게 이완시켜주는, 그러니까 평상시에 그 몸 상태로 <coughs> 되돌리게 해줄 수 있는, 이렇게 그 근육을 첫 번째 그 운동 전의 상태로 되돌려주기 위해서도 정적인 스트레칭을 꼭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적인 스트레칭은 일단 스트레칭 부분은 그 하는 방법 같은 경우는 심장에서 먼 부위, 발목 부분의 주변의 근육의 스트레칭을 하시면서 이 목 부분까지 천천히 올려주시면 되고요. 정적인 스트레칭은 이런 식으로 천천히 팔 부분을 당겨서 근육이 약간 당기는 느낌이 있을 때 정지를 하셔가지고 20초에서 60초 미만으로 해주시면 되는데, 20초일 때보다는 60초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이 스트레칭의 결과 자체는 제일 좋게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운동의 순서는 일단 약간 웜업 형태의 운동을 한 다음에 각 부위의 관절을 돌려주시고, 그 다음에 스트레칭을 해주시고요. 본 운동을 해주신 다음에 스트레칭으로 운동을 맞춰주시면 되시고, 스트레칭은 준비 운동을 하실 때는 동적인 스트레칭, 그 다음에 정리 운동을 하실 때는 꼭 정적인 스트레칭을 해주셔가지고 꼭 해주시는데, 약간 당기는 느낌이 있을 때 정지하셔서 20초에서 60초 정도 꼭 정지하는 스트레칭을 가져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운동의 순서를 가져주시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전체적인 스트레칭을 보여드리면서 스트레칭을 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시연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이어트 알려주는 아재입니다.